여러분, 평생을 바쳐서 회사를 키웠는데 그게 나중에 가족한테 육십오억 원짜리 세금 폭탄이 된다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이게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니거든요. 실제로 벌어지는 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엄청난 실수를 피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전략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게 그냥 만약에 하는 가정이 아니라는 거예요. 정말로 많은 성공한 대표님들이 맞닥뜨리는 현실입니다. 내가 진짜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키운 이 회사가 나중에는 가족한테 엄청난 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자, 바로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육십오억 원. 와, 이게 무슨 회사 일 년 매출액이 아니고요. 딱 십억 원 자산을 가족한테 물려주는데 실제로 낸 상속세랑 증여세 합친 금액입니다. 진짜 믿기 어려운 숫자죠? 근데 이게 바로 미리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받게 되는 성적표 같은 겁니다.
아니, 그럼 이 어마어마한 세금을 피하려면 무슨 특별하고 복잡한 기술이 필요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진짜 놀랍게도요, 그 비결은 사업을 딱 시작하는 첫날 아주 기본적인 결정 하나에 숨어 있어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에이, 이건 뭐 하고 쓱 지나쳐버리는 바로 그 지점이에요.
자, 그 전략의 첫 단추는 바로 법인입니다. 법인을 그냥 사업 형태 중 하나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사실 이 법인이라는 게 우리 자산을 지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밀 무기거든요. 동시에 가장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무기이기도 하죠.
개인 사업자랑 법인이 뭐가 그렇게 다르냐? 바로 이겁니다. 개인 사업은요, 버는 족족 다 제 개인 소득이에요. 그럼 세금도 엄청나게 내야겠죠? 근데 법인은 달라요. 이익은 일단 법인 거고 저는 거기서 월급을 받아가는 직원인 셈이죠. 바로 이 분리 개념, 회사 돈과 내 돈은 다르다는 이 간단한 사실이 모든 절세의 시작입니다. 자, 그럼 이 분리를 어떻게 써먹어야 세금을 줄일 수 있을까요? 핵심 원칙은 딱 하나, 분산입니다. 분산. 한 번에 뭉칫돈이 오가는 걸 무조건 피하는 거예요. 어떻게? 시간을 쪼개고 소득 종류도 쪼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 받을 사람도 쪼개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쪼개기, 즉 분산 원칙만 기억하시면 세금의 판을 바꿀 수 있습니다.
방금 사람에게 소득을 분산시킨다고 했죠. 바로 여기서 정말 중요하지만 대부분이 헷갈려 하시는 주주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. 이 주주가 도대체 누구냐, 이걸 명확하게 이해 못